가게들도 문 많이 닫았네.
딱 기간이니까 이제 다 고향들 가고 여행객들도 많이 없어. 이제.
그러니까 어, 이거 떼기 전에 여행도 많이 올 줄 알았더니 외국 사람들은 좀 보여.
어, 서양인들은 이제 떼 기간에 할 일이 없으니까.
근데 제발 마스크 좀 끼고 다녔으면 좋겠어.
근데 우리 이제 어디 가요?
저, 저희 장 보러 갑니다.
떼짱?
명절, 어, 명절이니까 저희도 장 보고,
떼... 뭐 해 먹으려고?
어, 옆에 이렇게 다 문 닫았어. 어, 뭐 해먹냐고요? 여기 밑으로는 문 다 닫았네, 가게가. 어, 사람, 시장에 사람 많네.
맞네. 와. 야. 이게 떼기가 아니라 이런 것도 막 나와 있네.
어, 이거 제사, 제사하는 거.
어.
사람들이 시장으로 다 몰렸나 봐. 우와, 바나나 잎 파네, 저렇게.
바나나 잎도 저렇게 막 뭉쳐서 팔고. 아. 뭐야, 이거.
바나나 잎.
이것도?
응. 어, 이렇게 제수, 제수용품들이 이렇게 팔아.
야, 신기한 과일들 많다. 야, 확실히 떼기가 아니라 막 장난 아니네.
음, 안 지키네. 노란선 안 지켜. 제사 지내는 과일들, 제수용 과일들도 많이 나왔네.
아. 야, 새우도 엄청 많다.
어, 이것도 팔았어. 머드, 머드크림 팔았어.
사줬지. 머드크림 원래 사는 거야, 저거는 다.
아, 맞다.
아, 왜 그래? 아우, 참.
어? 조심, 조심해. 어. 아, 시장 나오니까 정신이 없네.
아, 이런 거, 이런 거 한번 가봐야 되는데. 이런 거 가봐야 닭도 가봐.
이게 돈봉투인가 봐, 돈봉투. 개돈. 근데 지금 길이 좁게 해놔갖고 상인들이 다 나와서 길이 지금 좁아.
어.
야, 여기까지 엄청 많다, 여기. 와, 망고 봐.
베트남도 되지.
사 먹을래?
어?
망고 잘 안 먹잖아, 우리는.
어. 어. 뭐 생각이 나고.
뭐 살 거 없네?
아니, 살 거 있어도 이 와중에 장을 못 보겠다. 시장 너무 복잡해가지고.
아, 오골계.
응. 우리 집 그 한 녀석이 오글게 갖고 계속 깜장에.
어, 그래, 어. 아, 맞아. 아, 고기 봐. 우리 뭐, 간, 뭐, 사야 되는 거 아니야? 뭐?
고기나 몇 통 사갖고 갑시다.
어떤 걸로? 아, 뭐, 간 파는 데도 왜 이렇게 팔이 저리지? 아, 왜 이렇게 팔이 저리지?
호치도 엄청 장사가 잘 되네.
이거는, 두부 살래?
어?
두부? 쌤,
수영 먹, 먹기 bao nhiêu tiền?
쌤.
어? Hai mươi?
하이점이네, 하이점.
Hai trăm? 응. 어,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보세요. 어, 뭐, 거북이지?
몰라.
아우, 깜짝이야.
아니, 저 위에 좀 달렸다.
저 파는 줄 아니야?
저 위에 있다, 저 위에. 먹을래? 간?
나, 나 안 먹어. 당신 먹을 거면 해. 나는 안 먹어.
어? 저기 간 있네.
그러니까, 그냥
많다. 곱창도 많다. 간, 간, 응.
먹기 bao nhiêu tiền? Năm chứ? 응. 하프, 하프키, 하프키.
아, 그래. 아, 널, 널, 널.
로이키, 로이키.
널, 널.
날씨 필요 없어? 명절 때 이 꽃을 명절 되니까 엄청 많이 나와 있어.
어. 집마다 많이 놓나 봐요.
어.
야, 저 노란 수박.
우리 호치민 있을 때 수박에다가 글자도 막 새겨서 팔았잖아.
그래, 맞아, 맞아. 아니, 근데 저 노란 수박 맛있겠다.
엄청 비싼 거.
근데 우리 지금 집에 수박 한 통 있지?
어.
한도 안 돼.
어, 나도 그거 먹어야 돼.
거기 한번 가볼까?
어디? 먹어?
거기, 아, 저기, 저 공항 거기. 여기가 공항, 공항, 공항. 여기가 옛날 공항이에요. 푸꾸옥 옛날 공항. 진짜 무슨 시외버스 터미널 같지?
음, 공항이라는 게 믿어지지가 않아.
우리나라, 우리나라 시골 시외버스 터미널.
어.
완전. 지금은 근데 한국도 이런 공, 이런 터미널도 없을 거야, 버스 터미널도.
아, 여기가 활주로.
어, 저기 뭐야?
뭐, 아, 택배 뭐 이런 거 와서 주문 받아갖고 또 저렇게 하나 보네. 어, 여기 뭐 하나 보다.
어, 뭐, 그 뭐지? 공연장 같은 거 생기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?
아, 이거, 이거 하네, 여기서. 어, 하네. 만드네.
여기 다 불 질렀나 봐.
그러네. 불질렀네. 이게 활주로야, 이게.
어.
아, 활주로를 오토바이 탑 달립니다.
달려, 달려! 오빠, 달려!
야, 이거 뭐야? 여기도 뭐가 크게 장터가 열렸어.
그러게.
어.
와, 야, 꽃시장처럼 막 꽃이 엄청 많다.
또 시작이네. 야, 엄청 많네, 이. 아, 이건 뭐야? 이건 이게 좀 과일도, 과일도 저기 봐봐.
우와, 저 뭐야?
수박, 수박에다 그때 얘기한 거.
아, 나, 어, 수박선수 있다. 나 여기 내릴래.
산다고?
아니, 내릴래. 와, 저희 구공항 왔는데, 와, 신기한 과일도 팔고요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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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제사에 사용하는 과일. 그리고 수박에 이렇게 글이랑 이렇게 써 있어요. 아, 신기하네. 제사에 올리는 수박 같아요. 과일들도 감도 있고, 사과도 있고, 사과, 오렌지 이런 게 이렇게 있네요. 이 파인애플처럼 생긴 거는 요것도 제사에 올리는 과일이에요. 제, 제사, 제사에. 먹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. 이거는 자몽. 어머, 예쁘네.
근데
꽃종류가 이렇게 많이 팔 줄이야. 오, 깻나무다. 어, 깔라맛이 나무다.
아, 오,
우리 집에 있는 거. 근데 얘네 좀 크다. 우리 거 엄청 작은데.
어,
아, 주렁주렁 열렸네.
소나무에서도 이렇게 조그만 거에서 되는구나.
음, 엄청 많이 열렸네.
야, 저걸 먹는 거 아닐걸?
어, 어, <laughs> 진짜.
야,
음, 저거 두 개를 애기 같은 거 뒤에서 들고 가신다. <laughs> 두두야, 두두 이 아저씨야.
야,
도와봐라고.
아, 그러네. 와, 파파야가 저렇게 이렇게 열리, 이렇게 작은 데도 열린다.
아, 파파야, 파파야. 아, 우리 그 저번에 벌구시장 거기서 열렸잖아.
근데, 아, 근데 이거 되게 작잖아. 근데 이거 중요한 거는 동그래.
응.
길쭉한 게 아니고.
길쭉이도 있고 동그리도 있는데. 아, 안 구경하되네. 눈호강한다.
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
저렇게 예쁜 화분에다가 우리 거 키워놓으면 좋겠다.
와, 과일, 열대과일 천국이네.
야, 여기 한번 들어가 볼래? 어떻게 할래? 야, 설날 기분이 나네. 설날 기분이 나.
우리가 자주 가는 이 집 맞지? 엊그저께 갔다.
어, 맞아, 맞아.
오케이. 볶음밥 천 원 하는 곳. 계란볶음밥 천 원이에요.